자, 우리 사도행전 4장 12절 잘 아시는 성경 구절이죠. 합독하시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 함께 좀 언약을 좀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도피성이란 단어를 가지고 좀 한번 묵상하면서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어요. 도피성을 짓자라는 제목으로 강단 말씀이 주어졌어요. 근데 구약에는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그림자를 보인다고 하죠. 그래서 메시아라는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메시아의 언약을 놓치지 않도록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림자가 되는 많은 것들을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뭐 방주 역시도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고, 뭐 잘 모르실 건데 아사셀의 염소부터 시작해서 뭐 놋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가장 대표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도피성이에요. 뭐 잘 아시는 대로 성경에 도피성은 그러니까 이거죠. 어떤 사람요? 실수로 인해서 범죄한 자, 그리고 뭐 영적 문제나 병든 자, 그리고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속에 도피성에 들어가면 누구든지 상관없이 보호함을 받을 수 있어요. 정해진 기간 동안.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도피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언약은 무엇입니까? 어떤 형태, 어떤 모습이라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안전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자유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삶의 여정을 걸어가고 또 사역을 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일상과 현실들을 살아가는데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삶이 있음을 날마다 기억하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의 모습 모양과 아무 상관없이 그리스도 안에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처럼 새로운 피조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 우리를 치유하시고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는 거죠. 어제 만나서 사역을 하는데 어떤 한 분이 자신의 영적 문제에 대해서 막 쭉 얘기를 하더라고요. 상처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자주 하는 얘기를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많이 힘드셨겠어요. 그런데 이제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리스도 진짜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는데, 이 말은 나한테 그런 거 있잖아요. 내 삶을 되돌아볼 때 잘한 것도 좋은 것도 있지만 실수한 것도 있고 또 기억하고 싶지 않은 실수도 있고 다 그렇지 않냐. 실패도 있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과거가, 과거에는 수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과거가 뭐예요? 그리스도를 깨닫는 최고의 선물이 되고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발판이 되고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는 이유가 되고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될 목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건 도피성 안에 있단 말은 그리스도의 복음의 눈으로 내 모든 과거를 보는 것. 그때부터 시작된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상처를 봐야지, 상처를 믿는 믿음으로 상황을 보면 그 상황과 현실과 사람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다. 내 성도님 얘기를 잘 들어보니까 마음 깊숙한 곳에 상처를 믿는 믿음, 상처를 준 사람의 원망을 향한 중심이 딱 담겨있다. 그것이 권사님의 감정이 방향이 된다. 그 상처를 준 그 사람이 권사님의 가장 중요한 마음의 생각을 담을 만큼 소중한 거냐? 아니지 않냐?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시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상처도 보고 사람도 봐야 진짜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것임을 알게 깨닫게 됩니다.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과거가 오늘이. 엊그제 사역을 하는데 렘넌트가 저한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밤에 사역을 했어요. 사역을 하다가 그 친구한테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한번 얘가 이제 영적으로 좀 은혜를 놓친 지가 꽤 됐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했어요. 니 한번 물어보자. 실패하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냐? 그리고 응답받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냐? 실패하는 사람의 특징은 여전히 영적인 노예 속고 포로된 상태에서 살아간다. 어떻게 살아가냐? 과거에 매여서 오늘을 놓치고 미래를 불안해하며 산다. 많은 사람들. 그러나 진짜 그리스도 있는 사람은 과거를 발판 삼고 오늘을 누리며 미래에 대한 하나님 주신 소망으로 살아간다. 일부 말씀이 그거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시냐? 우리를 완전한 절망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광야 속에서도 함께하시고 미래의 수많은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지만 반드시 가나안의 언약에 성취하실 하나님이시다. 무슨 말이에요? 모든 걸어온 길과 지금 서 있는 길과 앞으로 걸어갈 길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시고 문을 여시고 우리의 삶을 지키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렘넌트한테도 얘기했어요. 이 지금 상태는 어쩌면 과거에 매여서 오늘을 놓치고 미래를 불안해할 수 있지. 그러나 상관없다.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시간표가 뭐냐? 오늘이다. 과거는 바꿀 수 없고 미래는 불확실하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이라는 기회를 주셨다. 오늘을 그리스도로 살아. 오늘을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 그러면 되는 거다. 날마다 문제 올 때 사람 찾아가지 말고 어디 속으로 들어가라고? 도피성 속으로 들어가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진짜 날마다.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부산교회 제 친구 중에 얼굴이 좀 이쁜 친구가 있어. 근데 얘가 안타까운 게 남자를 계속 바꿨어. 오래 못 만나. 아, 그 은사인지 모르겠는데 영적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래. 근데 얘 또 다른 특징이 뭐냐면 얘는 헤어지면은 영적인 게 올라와. 남자 만날 때는 맨날 남자랑 붙어 댕기고 웃고 희번덕거리면서 <laughs> 다니다가 헤어만 지면 뭐 천부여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이런 마인드로다가 막 와가지고 막 철야예배 때 막 하나님 내가 다시는 남자 저 나쁜 새끼는 믿지 않고 주를 위해 살다가 주를 위해 뭐 이런 막 헛소리를 해. 그러다가 어느 정도 되냐면 이제 권사님들도 아시게 된 거지. 저것도 뭐 일 있네 이러면서 나한테 얘기한다. 저것도 무슨 일 있네. 또 그럼 내가 권사님한테 얘기하지. 권사님 또 헤어졌답니다. 아이고 저것은 어쩌려고 저러냐면서 이렇게. 그래가지고 또 이제 철야예배 마쳤는데 눈 퉁퉁 부어서 나와 나한테. 그래서 오늘 또 울었나니까. 오, 기도하는데 너무 하나님이 뜨거운 마음을 주셨다. 그래 잘했다. 또 헤어졌지라니까. 오 형기라 어떻게 알았냐면서. 내가 할 때 권사님까지 알 정도 웬만한 사람도 다 알긴데. 그러면서 내가 얘기했어요. 야, 니 근데 난 축복한다. 뭘 축복하냐. 니는 한계를 만났었을 때 교회 오지 않냐. 네 문제를 만났었을 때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지 않냐. 네 영적 시스템 참 감사하다. 근데 한계 오기 전에 일상 속에서 날마다 그리스도 앞에 엎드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막 웃었어요. 지금은 딸이 넷이라 부산 교회 집사인데 전도운동 잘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중직자인데. 자, 결국 뭐예요? 우리의 삶에 날마다 뭐예요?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 내 상태 모습과 상관없이 그 속으로만 들어가면 오케이. 그 속에 참된 평안과 그 속에 참된 자유함과 그 속에 참된 치유함이 있어요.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치유 진짜 있다니까. 그래서 우리의 오늘의 삶 속에 날마다 뭐예요? 내 과거가 나를 올가맬 때, 오늘이 나를 무너뜨릴 때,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사로잡을 때 사람과 세상의 방법을 쫓아가지 말고 뭐예요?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 앞에 엎드려서 왕 선지자 제사장으로 과거 미래 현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하세요.
그래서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무릎이다. 무릎에서부터 참된 능력이 시작된다. 무슨 말이에요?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구세주 되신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내 삶의 온전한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내 삶의 크고 작은 순간, 갈등의 순간, 응답의 순간 앞에 세상과 사람을 통해서 만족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회복하고 누리는 삶과 길을 걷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죠. 이 언약을 조금만 붙잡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진짜 현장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적으로 병들어서 무너져 있는 사람, 세상적으로 볼 때 화려하고 성공한 것 같으나 자신의 것을 해결할 수 없는, 우리 한국 행복평생교육원도 우리 그때 김 집사님이랑도 얘기했잖아요. 그 얘기했잖아요. 아, 그 원장님이랑 뭐 <laughs> 그런 갈급함들, 그런 현장, 서밋, 세상에 모든 것이 있는 것 같지만 한 가지가 없어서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뭐예요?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 진짜 확신하셔야 돼요. 어떤 무너짐, 어떤 문제, 어떤 교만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끝이라. 그리스도 만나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도피성을 짓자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 진짜 그런 성전, 교회를 회복하자. 현장에도 그런 성전이 필요해요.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리스도를 들을 수 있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진짜 회복케 하는 도피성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루터기 지교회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대치동해 주신 도피성. 우리는 이 속에서 무엇을 나눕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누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함께하는 모든 자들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거죠. 우리의 가정에서 내가 누가 돼야 돼요? 도피성이 돼요. 내 가족이 나를 만나면 누구를 체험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를 체험할 수 있도록. 현장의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자가 누굽니까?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 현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영적 또 육신, 정신의 문제로 인해서 되게 갈급한 상태에서 고통당합니다. 누가 없습니까? 진짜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를 전하고 정말 누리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작은 믿음의 결단입니다. 하나님, 날마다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의 이름을 정말 붙잡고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지키며 하나님이 주신 삶의 여정을 걸어가겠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전달하는 도피성으로 하나님 앞에서 사명 감당하겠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내가 섬기는 이 교회가 이 시대를 향한 도피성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정말 성전 중심으로, 언약 중심으로 교회를 다니는 자 말고 교회를 살리고 세우는 자, 진짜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한 번뿐인 인생 멋지게 좀 쓰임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여기 고민하다가 갈랍니까? 하나님, 내가 사나 죽으나 다 주의 것이니 진짜 주를 위해 마음껏 살다가 하나님 앞에서 진짜 담대한 표현으로 하나님 도피성이 되는 우리 교회를 진짜 지키고 살리고 세우고 전도자들을 진짜 지키고 보호하고 중직자들의 마음에 그런 게 있어야 되죠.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중직자 한 분 만나서 포럼하는데 그런 중심이 느껴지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전도자들을 되게 귀히 여긴다. 아, 우리 중직자님들 다 마찬가지고. 근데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올바른 영적 지도자는 올바른 중직자들과 함께 자라나요. 진짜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류광수 목사님 옆에 김광일 장로님이 있었잖아요. 이 말은 김광일 목사님, 장로님이 류광수 목사님을 키웠다 이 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절대적인 주권과 시간표 속에서 건강한 교회에서 건강한 중직자들이 자라나고 건강한 중직자들의 기도와 보호 속에서 건강한 영적 지도자가 성장해 나가는 거죠. 이게 뭐예요? 교회예요. 또 건강한 영적 지도자는 자라나서 또 건강한 교회를 세우고 그 건강한 교회를 통해서 건강한 중직자들이 자라나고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확산과 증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일에 쓰임받아야죠. 건강한 교회, 건강한 영적 지도자, 건강한 후대들을, 제자들을 키우는 자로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리스도로 살 때 가능한 거죠. 진짜 중요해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렇구나. 한 번뿐인 인생 뭐 있냐? 날마다 내 한계 거기 매여 살지 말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날마다 살아요. 내 인생의 우선 가치가 무엇이냐? 내 생명 대신 그리스도께서 주신 237 치유 서밋의 언약을 내 삶의 방향으로 붙잡고 내가 사나 죽으나 주께서 주신 그 길을 걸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 맺는 삶. Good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좋다, 아주 좋아 이런 말 있잖아요. 근데 히브리어에서 토브란 단어가 있어요. 토브. 토브란 단어의 뜻은 그냥 것이 아니라 창세기에 기록된 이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의 삶의 여정이 그런 거죠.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삶을 살고 하나님이 주신 길을 걷고 하나님 주신 꿈을 꾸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꿈으로 길로 그리고 능력으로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되신 그리스도. 그렇게 우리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모든 일을 행하고 우리 삶의 모든 도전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고. 얼마 전에 21교구 나이 드신 집사님 한번 온라인으로 뵀는데 그 권사님 요즘에 뭐 하세요? 그러니까 가상화폐 투자합니다 이러시더라고요. 아, 그러시냐고. 가상화폐 어떻게 괜찮습니까? 아, 네. 저는 237 치유 서밋의 언약을 붙잡고 성전을 회복하고자 가상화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집사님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 그렇죠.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한 번뿐인 인생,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237 치유 서밋을 실제 삶의 방향과 기준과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는 삶과 길을 걸어가기 원하시는 것이죠. 자, 결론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피성은 뭐요? 내 영적 시스템이자 현장에 가장 필요한 하나님 앞에서 이거죠. 그래서 내가 가정에서 도피성 역할을 하고 또 현장에서 또 하나님 주어진 만남 속에서 도피성 역할을 해야 돼요. 누구든지 들어와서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는 통로. 그리고 내 역시도 삶에 수많은 한계와 문제를 만났었을 때 다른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나아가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것으로 모든 것을 회복하는 삶과 길을 걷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죠. 자, 이 길을 걷되 딱 결론적으로 한 가지만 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냐? 제가 정말 자주 말씀드립니다. 자주 말씀드려 되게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강남 서초 현장이 이거라고 했잖아요. 모든 것이 있는 것 같지만 한 가지가 없어서 죽어가는 현장인 것 같다. 이게 제가 21교구 서초 현장을 보면서 가슴에 딱 담은 거죠. 그런데 그것과 동시에 또 이어져서 드는 생각이, 모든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많지만 한 가지로 살아가는 사람이 없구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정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근데 사람들이 뭐 믿어요? 정말 자신의 가진 것이나 없는 것이나 그거를 믿고 매일 살자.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완전하며 모든 것 때문에. 그래서 오늘도 딱 이 사역이 마무리된 후에 가슴 깊이 고집해 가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로 나는 충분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은 안전합니다. 하나님, 이 강남 서초 현장에 모든 것이 있지만 한 가지가 없어 죽어가는 현장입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 한 가지로 모든 것을 살리는 사람이 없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모든 삶을 살아가도록, 모든 길을 걸어가도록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옵소서. 진짜 이렇게 시작하고 신앙 고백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 딱 이 단어를 붙잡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모든 삶의 여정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 귀한 동역자들의 삶의 현장에 한 주 동안 은혜의 삶을 다하셔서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나고 승리하는 삶과 길을 걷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